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로켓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송정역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현장이에요. 주변보다 월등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 이유는 특가 세대로 한 세대가 나왔거든요. 오천만 원 인하해서 사억 중반입니다. 실내 궁금하시죠? 집 보러 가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소개해드릴게요. 일반적인 쓰리룸 크기고요. 큰 장 세 칸과 띄움 시공 되어 있으면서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일괄소 등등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번 방 있어요. 볼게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삼 점 일, 이 점 이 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슈퍼싱글 침대 놓으시고 옆쪽으로 책상, 작은 붙박이 놓을 공간 충분히 나와요. 이 번 방 보셨고요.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서울인데도 구성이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십일자 구조 나오면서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으면서 보조 인덕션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서울에는 환기창이 있는 곳이 많지 않은데 이 집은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한 칸 있지만 이쪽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냉장고 한 대 더 놓을 공간 나오면서 워시타워까지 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보조 주방으로 인덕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와, 서울에 보조 주방이 있는 거는 진짜 흔치 않은데요. 다음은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이 점 팔, 이 점 사 미터 나오고요. 서울인데 이 정도 크기면은 보통 서울 사이즈보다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크게 나온 것 같고요. 이 집은 특징이 이쪽에 있어요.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통로가 있기 때문에 빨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요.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방 옆에 다용도실인 거 별로던데.
싫으시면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아, 맞아요. <laughs>
<laughs> 다음은 주방 옆에 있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욕실이에요. 욕실 사이즈 굉장히 좋게 나와 있고요. 특히나 길이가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서 샤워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느낌이 너무 좋지 않아요? 그리고 이 집은 줄눈이 기본 시공이에요. 네,
어우, 여기 줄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여기 입주하시는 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여기 기본 시공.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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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게 알아보지 마세요. 메인 욕실 보셨고요. 바로 옆에 안방 볼게요. 안방 사이즈는 삼 점 사, 삼 점 일 미터 나오고요.
어우, 사이즈 좋네요.
네, 서울인데 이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훌륭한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네.
이쪽에 붙박이장 두시고 이쪽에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서울에서는 이렇게 붙박이장하고 침대가 같이 들어가기가 힘든 것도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여기는 그게 가능하네.
네, 삼 점 사 미터니까 충분히 가능하고요.
오.
천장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부부욕실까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 사이즈 솔직히 좀 많이 콤팩트해요. 하지만 이렇게 샤워기 수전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거실 보실게요. 거실 사이즈가 무려 사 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야, 여기 서울인데 거실 사 미터는 흔치 않은데.
다른 데는 뭐 끼케야 삼 점 오 미터? 보통?
삼 점 오 미터도 큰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삼 점 삼 미터도 많이 봤거든요.
네, 확실히 크다 보니까 소파 놓고 티비선만 놔도 중간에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남아요. 바닥을 보시면 물이 많이 닿는 주방과 거실은 모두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바닥까지 줄눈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럼 뭐다? 귀찮게 전할 필요가 없다. 천장을 보시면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view를 보시면 서울 주택가임에도 불구하고 view가 뚫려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향이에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서울은 이런 거 잘 안 만들거든요. 이쪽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와, 이것도 수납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공간은 안 만들어도 되는데 건축주분이 신경 많이 쓰셨네요.
일 년에 천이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현장은 강서구 공항동에 위치해 있고요. 송정역까지는 도보 칠 분 이내로 접근 가능하고 초중고는 서울이다 보니까 모두 근처에 위치해 있어요. 특히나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가깝게 공원이 있는데요. 그 공원을 타고 쭉 올라가시면 마곡을 지나서 한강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런닝이나 마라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분양가는 여기가 사억 중반이에요. 이게 얼마나 싼 거냐면 바로 옆 동네인 마포로 가면 쓰리룸이 육억 칠억씩 해요. 여기만 오천을 인하해서 사억 중반이 된 거예요. 서울에서 이 정도 사이즈의 쓰리룸이 사억 중반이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인 게 맞고요. 그리고 입주금도 너무 저렴해요. 은평구에 가셔도 입주금이 최소 일억, 일억 오천씩 들거든요. 근데 여기 강서구인데 실입주금이 오천이면 가능해요. 주변의 다른 현장보다 월등히 잘 나오는 거예요. 거기다가 추가 대출 원하신다고 하시면 실입주금 삼천으로도 가능해요. 서울에서 저렴한 입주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집은 이 집밖에 없어요. 오늘의 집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신속 정확 집 소개해드리는 로켓부자였습니다.